고구마 캐는 것 같은데. 아빠도 깻잎 하나만 줘. 고마워. 됐다. 아빠야. 고구마 캐는 것 같은데.
고구마 캐봤어?
아니, 근데 고구마 캐는 느낌. 고구마 이렇게 캐는 것 같아. 아마도. 이거 다 5개 심었는데 it's not gonna fit on 5개.
다정아, 고추를 심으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?
매운 고추. 여기 하나 심고 여기.
그 꽃 따줘야지. 고추 앞에 있는 꽃.
응? 여기. 이거는 토마토예요. 그리고 여기 토마토 밑에 나뭇잎, 조금 나뭇잎을 빼서 그래야지 잘 자라요. 근데 위에 거는 빼지 마세요. 이것도 빼지 마세요. 깜짝이야. 그게 버려서요. 미안합니다. 이거는, 그리고 이거는 고추고요. 고추는 여기에 달린 하얀색 꽃을 맨날 빼줘야 돼요. 그리고 오늘 그 교회 갔다 왔거든요. 오늘 농장 가서 갖고 왔어요. 그리고 이건 깻잎이에요. 깻잎 몇 개 샀냐면요. 10개예요. 10개. 10개 심었어요. 되게 작거든요. 저가 제일 좋아해요, 이거. 토마토보다 더 좋아해요. 깻잎. 근데 이렇게 됐어. 어떡해? 안녕. <laughs> 다시. 다시. Soaking wet. 오케이. 같이 시작. 물줄기가 뿜어져 나온다. 야! 물고기야!